서울 은평구 수색동 수일시장 재개발 사업 지연과 관련해 서울시 행정에 문제가 있다는 취지의 행정심판이 제기됐습니다. 수일시장 재개발 지역 토지주는 최근 서울행정법원에 이십 년 전인 이천사 년 수일시장 재개발 사업을 맡은 현 조합이 실효 대상인데도 서울시가 이를 고시하지 않은 것은 부당하다는 취지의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사실상 서울시가 관련법을 위반하고 있어 이를 바로잡아달라는 것이 핵심적 이유입니다. 전통시장법에 따르면 사업 추진계획의 승인이 고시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시장 정비 사업에 관하여 기관의 승인에 따른 사업 시행 인가가 없을 때에는 삼 년이 되는 날의 다음 날부터 그 승인은 효력을 상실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조합이 법에서 정한 삼 년의 사업 추진 기간을 넘겨 사실상 관련법에 따른 실효 대상이라는 것인데, 실제로 수일시장 재개발 사업을 맡은 조합은 출범한 지 일 년이 지난 이천오 년 서울시로부터 수일시장에 대한 건축 심의를 받았지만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업 시행 신청에 이어 인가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서울시 해당 부서 관계자는 현재 소송이 진행되고 있어 답변하기 곤란하다는 취지로 말을 아끼면서도 수일시장 토지주 등 소유자들의 의견이 조율되지 못해 사업이 안 되고 있다며 책임을 떠넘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기들끼리 지금 사업이 안 돼서 사업 개발이 안 되는데 우리한테 그걸 뭐 얘기한다고 돼 우리가 뭐 마치 잘못된 것 같이 얘기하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어차피 개발을 되려면은 뭐 동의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동의가 안 맞아서 일이 안 되는 거지. 뭐 저희가 뭐 어떤 행위가 안 돼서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수일시장 재개발 지역 주민들은 서울시가 이십 년간 사업을 추진하지 못하고 있는 현 조합에 대해 실효고시를 하지 않아 사실상 다른 쪽으로의 대안 사업도 막혀 있다는 입장입니다. 또 이곳 현장에 나와보지도 않고서 어떻게 현실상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겠느냐며 서울시의 탁상 행정을 비판했습니다. 특히 현 조합이 현재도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서울시의 주장에 대해서도 이십 년간 사업 추진을 못한 조합이 현재 무슨 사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근거를 제시하라고 반박했습니다. 팍스경제TV 고상규입니다.